야, 넌 갈아입을 옷 있다니까 괜찮겠지만 나 황당하다. 저것도 못 갈아입게 생겼잖아.
빨가벗고 자. 빨아서 말려줄게.
감시하는 사람도 없으니까 같이 자도 되겠지?
좀 떨어져라. 저기 절로 옮겨 앉아 너.
왜 그래?
너무 가까우면 네 얼굴 제대로 다 안 보여. 내가 좋아하는 네 얼굴 제대로 보고 싶어. 가까이 앉아서 콧구멍이나 보고 싶지 않아. 옮겨 앉아 얼른.
알아서 그래.
건배하자.
오케이.
오늘 잊지 말자.
잊지 말자.
동우야,
왜?
누군가 말했더라. 삶은 슬픔으로 가득 찬 거라고.
누가 그랬는지는 몰라?
몰라. 기억 안 했어. 그저 내 생각하고 참 같구나 했었어.
슬픔. 그래, 어쩌면.
억울한 것도 마지막은 슬픔이고 분한 것도 끝은 슬픔으로 녹아들어. 부모가 미운 것도 슬픔이고 사랑 때문에 앓는 것도 슬픔이고 삶이 슬픔 자체라는 거 맞아.
왜 그런 생각이 드는 건데?
나 고등학교 때 우울증으로 잠깐 치료받았었다.
그랬어?
거지 같은 내 출생을 용서할 수가 없었어. 자존심이 상해 견딜 수가 없었어. 평생 붙이고 살아야 하는 꼬리표에서 벗어나는 건 죽는 길밖에 없다 생각하고 약 먹었다. 병원 실려갔지. 그래서 치료받게 됐던 거야. 선생님을 잘 만났어. 치료가 끝났을 때 나 아주 교만한 애가 돼 있었거든. 남 보기에는 한심했겠지만 난 훨씬 편해졌어. 죽는 걸로 지지 말고 잘난 척하면서 사는 걸로 이기지 했으니까.
까딱했다가 너 못 볼 뻔했구나.
동우야,
왜?
나를 사랑하니?
여자는 그렇게 중간중간 꼭 확인 필요하니?
그 여자도 그랬었니? 네가 불안해. 불안한 게 너무 슬퍼.
왜 불안해?
왜? 너는 근사하니까, 멋있고 섹시하니까.
낯간지럽다.
사랑하니?
사랑해.
내가 너 사랑하는 만큼 그만큼 사랑하니?
너, 나 얼마나 사랑하는지 몰라서 그 대답은 못하겠다.
나 없인 못 살겠다. 그만큼 되니? 그만큼 아니지. 그러니까 그만두자 소리 할 수 있는 거야, 그치?
말일 뿐이야.
나는 안 하는데? 난 안 하는데 너는 해.
내 입장을 이해해. 너하고는 다르잖아.
처음 날 봤을 때, 날 봤던 첫 순간에 너 어떤 느낌이었니?
어디? 화장실에서 아니면 현관에서?
같은 날이잖아. 어느 쪽도 괜찮아. 눈에 띄더라. 보기 좋았어. 그런 말 말고.
현관에 어머니하고 같이 내리는데 처음 봤거든? 아, 점점점점. 졸다가 눈 번쩍 뜨이는 그런 거 있어. 천박하지 않고도 화려할 수 있구나 생각했지. 난 여자 치장지난 거 싫었거든.
나 들어가는 거 끝까지 봤었니?
아니, 난 그런 거 창피한 놈이야.
언제부터 나 좋아하기 시작했니?
그건 정확히 모르겠어. 어쨌든 화장실 사건 뒤 너랑 술 마시고 들어가서 네 얼굴, 네 목소리 쉽게 안 잊어졌었어.
내 전화 받고 너 놀래더라.
당연히 놀랬지. 상상도 못했던 일이니까.
너 뭐 하는 중이니? 아니면 하기 직전이거나.
여자에 대해 많이 아는구나. 갑자기 네 사랑이 부도수표면 어떡하나. 겁나져서 그래.
에스컬레이터?
불쾌하니?
유쾌하지 않아.
지나치게 민감하더라.
평생 모두에게 의심받아가며 살아가야 해? 너한테까지?
그러느니 그만두고 싶니?
백 번 낫지.
키스해줄래? 싫으니?
그럴 기분 아니야.
내 방 장에 보면 가디건 있거든. 그것 좀 갖다 줄래? 나도 나가고 싶어.
뭐라고 할까? 맛있는 거 적당히 배부르게 먹고 기분 좋은 햇빛, 기분 좋은 바람 속에 편안하게 기대앉아 졸음처럼 느껴지는 기분 좋은 포만감 같은 그런 만족감이야. 이 세상에 누구도 손 못 대는 내 여자. 그런 사람을 갖는다는 게 이렇게 뭐래 하나 이렇게 좋은 건지. 서울시 한 구절처럼 예전엔 미처 몰랐었어. 난 행운아요. 얼마나 고마워하는지 모를 거요. 메아리가 없군. 듣고는 있는 거요?
늦었는데 왜 안 주무세요?
시아버지하고 통화 중이요? 그러는 당신은 왜 안 주무시고 전화 받으십니까? 뭐 하고 있었어요?
잠들려던 참이었어요.
잠들 참는 사람 일어났겠군. 그럼 자요. 잘 자요.
골랐니?
그래.
얼마나?
많이.
그저 그렇게 생각해주라. 네가 너무 좋아서 웬일인지 네 앞에서 자신이 없어서 진실로 네가 날 사랑하고 필요로 하는 건가 짚어보고 싶어 그런다고.
네가 자신이 없어? 나한테?
있어도 되는 거니?
너무 많아 탈이야. 납득하게 해줘. 뭐야? 니네 엄마 또 어디서 내 얘기 갖고 들으셨어? 솔직하게 말해. 그러는 게 좋아.
아니야, 그런 일 없어.
그럼 뭐야?
체크, 체크라니까? 우리말로 해? 점검, 확인. 밤공기 너무 좋다. 오기 잘했지? 나 이제 기분 좋아졌어, 동우야. 근데 어떡하니? 내 기분은 좋아졌는데 네 기분은 쑤셔 박혔으니. 너 없는 세상은 토핑 없는 피자고 김 빠진 콜라고 케찹 없는 후렌치 프라이야. 배 안 고프니? 난 배고프다. 달걀 넣어, 난 안 넣어.
어.
이제 일 분쯤이면 돼. 일 분 동안 우리 뭐 할까?
뭘 해?
가위바위보해서 이거 할까?
좋아, 그래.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아!
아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아, 이겼다.
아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아!
자,
난 너한테 해주고 싶은 거 너무너무 많아. 간이 좀 짰나? 아침에 꼭 먼저 일어나 가벼운 화장하고 네가 좋아하는 향수 냄새 풍기면서 널 깨울 거야. 샤워하고 나와 식탁에 앉으면 금방 구운 바삭바삭한 빵하고 베이컨 재빠르게 대령할 거고, 주스 먼저 마셔라. 터진 달걀 노른자 빵으로 훑어 다 먹어라 잔소리할 거고, 너 입고 나갈 옷은 전날 밤에 미리 다 코드해뒀다가 넥타이 꼭 내감해서 내보낼 거고.
잠깐. 나 아침 밥 먹었으면 좋겠다. 나 촌놈이야.
그래, 밥 해줄게 그럼. 네 빨래는 절대로 누구 안 시키고 내 손으로 빨아서 삶아서 다림질할 거고, 러닝머신 집에 들여놓고 무슨 일 있어도 하루 사십 분 운동시킬 거고, 피곤하다 싶으면 무조건 침대 집어넣고 열 시간쯤 재울 거고, 봄, 가을 두 차례는 무슨 일 있어도 약 먹일 거고.
죽었다. 됐어, 됐어. 겁난다. 대신 난 뭐 할까 너한테. 그거부터 알자.
나 아무것도 안 해도 돼?
딴 데 쳐다보지 마. 배 나오지 마. 아프지 마. 병들지 마. 나 두고 먼저 죽지 마. 이상. 쉽지? 재료가 없어서 밥으로 못했어. 참아주라.
알아서 참을게.
주스 먼저 드세요.
아, 금방 입 닦아서 재미없는데.
세 모금째는 괜찮아. 빨리 마셔.
할 수 없지. <laughs>
말 잘 들어 좋다. 너 동숙 씨한테 전화했니?
어, 동숙이가 기다리다 했더라. 잊었었어.
시간 지키고 있다 회사 전화해.
뭐라 그러지?
집안일이라는 게 제일 편하잖니?
<laughs> 편하지.
아가씨 왔어요?
네, 우리 왔어요, 아주머니.
안녕하세요.
예. 한밤중에 보니까 불이 켜졌더라고. 그리고 와보니까 아는 차에서 그냥 갔지.
네, 지희였어요.
쌀 좀 갖고 왔는데 밥해 먹을까 싶어서 김치도 갖고 오고.
네, 고맙습니다.
닭도리탕 하나 해줄까요?
아니, 아니에요. 아니에요, 괜찮아요. 닭 먹을래?
냉면 맛있더라.
아주머니, 냉면 해주실 수 있어요?
예.